네, 24년 9월 고2 모의고사 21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build a jazz band, 재즈 밴드를 만드세요라는 말이 이 글 전체에서 함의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이렇게 보셔야 돼요. 우리가 산업화 시대 있죠. 산업화 시대, 산업혁명. 산업화 시대에는 뭐냐면 창의성이 중요한 게 아니야. 정확하고 똑같이 하는 거야. 변화가 있으면 안 돼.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 돼. 하지만 요즘 소위 말하는 정보화 기술 시대에서는 이런 실수를 줄이는 게 아니라 창의성, 속도, 그리고 특히 이거 변화 있죠. variation, 변화. 변화가 많아야 돼요. 하지만 산업화 시대는 똑같은 물건을 똑같이 만드니까 변화를 최소화시켜야 되거든. 아시겠죠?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걸 어디에 비유했냐면 산업화 시대는 실수가 없는 악보대로 가는 오케스트라, 그리고 현대는 오케스트라가 아니라 즉흥적인 재즈, 실수가 많더라도 창의적인 재즈, 여기에 이제 비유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글 원제목이 재즈다, 심포니가 아니라 교향악단이 아니라 뭐 이런 내용인데요. 우리는 내신을 위해서 하나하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oday's information age 끊어주고요. In many companies and on many teams, the objective is no longer error prevention and replicability. 오늘날 정보화 시대에서 그랬어요. Today's information age. 많은 회사와 많은 그 팀들에서 이랬습니다. 회사 앞에는 in을 쓰고 팀 앞에는 on을 쓰는 거는 뭐 굳어진 표현이니까 자연스럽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리 objective 목표라는 단어가 있는데 우리 objection이라는 단어도 있죠. 요거는 뜻이 반대예요. 아, 잘 알고 계시죠? 뭔가를 반대하다. 이게 이제 목표인데 이런 것들을 학교 시험에 어떻게 나올까요? 그렇죠. 어휘를 주의해야 돼. 어휘. 어휘 문제 나올 수 있죠. 그래서 목표는 더 이상 no longer는 뜻이 뭐야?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그래서 정보화 시대에서 회사나 팀이든 원하는 목표는 오류 방지가 아니에요. error prevention이 아니고 그리고 반복 가능성, 똑같은 걸 찍어내는 replicability, 반복 가능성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replicate 이게 반복하다인데 replicability, 반복 가능성 이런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럼 반대로 당연히 뭐가 나와야 돼요? 이제 역접이 나와야 되겠죠? 반대로 반대로 이게 아니라면 뭔데? Is creativity, speed, and keenness. 그래서 우리 on the contrary 우리 빈칸 넣기 나올 수 있고요. 동의어 하나 정리하세요. In contrast, conversely, rather, instead. 오히려 이런 단어들로 바꿔 적을 수 있습니다.
자, is는 이제 objective죠. 바로 회사나 이 팀에서 목표는 creativity, 창의성, 속도, keenness가 명민함이라고 되어 있죠. 해석의 명민함. 이게 뭐냐면 좀 예리한 사고, 날카로운 생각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 다음 가볼게요. In the industrial age era, the goal was to minimize variation. 우리 산업화 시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요거 단어 한번 볼까요? 우리 산업화, industrial인데 산업화인데 industrious도 좀 스펠링이 비슷하죠. 요건 뭘까요? 예, 요거는 이제 근면한이에요. 근면한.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어휘 주의하셔야 됩니다. industrial 이렇게 어휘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산업화 시대, era가 시대입니다. 시대에서는 the goal, the objective 동의어죠. 변화를 최소화하는 것이었어요. minimize. 학교 시험에 이제 뭐가 나오나요? 이제 minimize나 이제 maximize. variation은 difference의 동의어고요. 그러니까 이제 공장에서 똑같은 걸 찍어내니까 다 똑같아야 되는 거야. 동일해야 되는 거야. 하지만 네, 또 나오죠. 하지만 빈칸 추론 나올 수 있습니다. In creative companies today, maximizing variation is more essential 그랬습니다. 자, 창의적 오늘날의 창의적 기업에서는 끊었고요. 동명사 주어가 되겠죠? maximizing. 예, 극대화하는 것. 동사 어디 있나요? is가 되겠죠? 이 변화를 극대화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더 필수적이다 싶습니다. 자, in this situation. 이러한 상황에서는 그랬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자, 끊어주시고요. The biggest risk is making a mistake or losing consistency. 자, is 끊어주고요. Is failing to attract top talent, to invent new product, or to change direction quickly when environment shifts. 자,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상황이란 어떤 상황입니까? 앞문장을 연결하셔야 돼요. 창의성이 강조되는 그런 회사들이 존재하는 상황이 되겠죠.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큰 위기는, 위험은 isn't making, 여기 동명사입니다. 그래서 이게 주어고요. 여러분들 동사고 making이 이제 주격 보어가 되겠죠. 주격 보어. 실수를 하는 것 아니면 자, 그리고 여기 making하고 losing이 또 병렬 이루겠죠. 예, 보어가 병렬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관성을 잃는 것이 아니다. 다시 한번. 자, 이런 상황에서 산업화 시대처럼 우리가 뭐 실수를 한다거나 아니면 회사가 똑같아야 되지 일관성을 잃는 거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가장 큰 위험 요소는 이건 산업화 시대에나 적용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가 여러분들 isn't하고 이거 세미콜론 있죠? 이거 세미콜론은 그때그때마다 해석을 달리 해줘야 되는데 그러나 but 정도로 해주면 돼요. 바로 it이 가리키는 건 the biggest risk죠. 가장 큰 실수는 뭐냐면 Failing to 뭐뭐에 실패하는 것이다. Top talent 최고의 좀 창의성 있는 재능 있는 사람을 끌어오지 못하는 것. Fail to는 뭐뭐 하지 못하는 것. 병렬입니다. 신상품을 개발하지 못하는 것. 아니면 빠르게 회사의 방향을 전환하지 못한 것. 이겁니다. 뭐 할 때? 환경이 shift, 바뀔 때, 변화할 때. Shift는 바뀌다, 변화하다죠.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 문장을 잘 이해하셨죠? 여기서는 병렬 구조 잘 봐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onsistency and repeatability are more likely to suppress fresh thinking than to bring your company profit. 자, 그래서 오히려 그 다음 문장 보시면 consistency, 일관성이에요. Repeatability, 반복 가능성. 단어 외웁시다. 자, 그리고 be likely to 보이시죠, 여러분들? Be likely to. 매일매일 나오는 거죠. 뭐뭐 할 가능성이 더 높다 이런 뜻인데 more가 들어갔으니까 more than에 형광펜 하세요. 자, 이렇게 형광펜 more than 비교급 문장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than이 있다라는 건 병렬 구조가 있다라는 거예요. 비교급은. 어떤 게 병렬이에요? To bring, to suppress가 likely를 중심으로 병렬 이루고 있죠. 이해되셨죠? 그럼 해석해 봅시다. 일관성과 반복 가능성은 여러분들 회사의 사형식입니다. 어떤 이익을, profit, 이익을 가져다 주기보다는 오히려 fresh thinking이 뭐야? 뭔가 창의적인 생각, 신선한 생각, 새로운 생각을 suppress, 짓누를 가능성이 더 높다 이랬습니다. 자, 저는 그래서 여기서 이 suppress라는 단어가 시험에 나올 것 같아요. 짓누르다 그랬으니까 동의어로서 hinder, inhibit, limit, 제한하다, 방해하다, stop, 멈추게 하다. 자, 이런 동사, 뭐 prevent도 괜찮고요. 이런 동사들이 대신 나올 수가 있겠다. 됐나요? 자, 다음 문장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 lot of little mistakes, while sometimes painful, help the organization learn quickly and are a critical part of the innovation cycle. 자, a lot of little mistake. 많은 작은 실수들이 이랬습니다. 실수들. 실수가 나쁜 게 아니에요. 현대 사회에서는. While sometimes painful. 여기 while 하고 여기 사이에는 they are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주어 동사가. 비록 그것들이 때로는 고통스럽긴 하겠지만, 자, 동사 help에다 동사라고 적으세요. 중간에 삽입절 들어가 있으니까요. 도움이 된대요. Organization. 그 조직이 예, 배우는데, 빨리 배우는데 도움이 된대. Hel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는 거니까 이것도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물론 to learn을 적는 건 뭐 문제가 없죠. 예, learning 이렇게 ing 붙이고 이러면 안 돼요. 어법, 나름 어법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실수가 예, 병렬 구조를 있습니다. Help are 이렇게 mistakes가 복수니까 이것도 학교 어법 시험에 수의 일치 is와 are를 낼 수 있겠죠? 이것이 critical part. critical에다가 여러분들 integral이라는 단어 한번 적어볼까요? 아주 좀 중요한 단어인데 어휘 수준 좀 올려보시죠. 예, 혁신적인, 그러니까 혁신의 순환, 혁신 주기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혁신 주기, 얼마나 혁신이 빨리 이루어지느냐. 혁신, innovation 주기의 중요한 부분이다. 자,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는 그랬습니다. 또 이러한 상황이 또 나왔죠? 이러한 상황. 예. 많은 실수가 오히려 도움이 되는 이런 상황이 되겠죠. Rules and process. 규칙과 과정은 더 이상 최신의 답이 아니다. 자, 규칙과 과정이라는 건 좀 뭔가 rigid하다는 말이죠. rigid, 경직된 이 말이야. 좀 경직된 이런 상황은 더 이상 최고의 답이 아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비유를 하면서 글을 끝냅니다. A symphony isn't what you are going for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교향악단이 아니다. 네가 추구하는 것이 아니다. Going for. 네가 찾고자 하는 것이 아니다. Aiming for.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다. Seeking for. 추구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번역해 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what은 뭐예요? 선포관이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전치사 for, 불완전한 문장으로 끝나니까요. 그래서 leave the conductor 그랬습니다. 이 conductor. 우리가 conductor는 그 지휘자입니다. 지휘자. 지휘자는 이제 지휘자의 명령대로 가잖아요. 그리고 the sheet music이라 그랬습니다. 지휘자와 the sheet music은 이제 악보라고 봐야 돼. 악보가 있는 음악. 악보가 있는 음악, 그 종이. 이거를 leave behind. 자, 여러분들 leave의 밑줄, behind의 밑줄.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내버려 두어라. 이거는 버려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build a jazz band instead. 대신 뭘 해라? 재즈 밴드를 구성해라. 여기서 우리가 재즈 밴드가 뭐냐 물어보는 것이 이 문제의 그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빈칸이 1번이었죠. Foster라는 말은 조성하다 이 말이에요. 조성하다. 그래서 하나의 조직 내에서 많은 변화를 줄 수 있는 걸 해라. 그죠? 그래서 이 글의 주제를 제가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한번 적어도 괜찮아요. The shift from rigid structure. 경직된 구조. 경직된 구조에서부터 자, 뭔가 flexibility, 유연함을 창의적 유연함으로의 이동. 뭐처럼 오케스트라에서 재즈 밴드로 이동하는 것처럼 이랬습니다. 그래서 정해지고 실수 없는 것이 아니라 현대 시대에서는 이 변화를 그리고 다양성을 그리고 창의성을 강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